진짜 클렌징 끝판왕! 무려 오십사 퍼센트 할인된, 제가 본사에 다녀왔다니까요. 리뉴얼된 새삥 패키지로 내가 지금 네고왕을 찍고 있는 건가? 클렌저를 샀는데 스킨케어 풀세트가 따라왔네? 아니 이거 왜 안 유명하지? 제가 이렇게 부탁드릴게요. 싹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루치나입니다. 요즘 제 영상 기승전 결혼 준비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제 아실 분들 다 아시죠? 여러 가지 준비 과정 중에서도 아무래도 촬영이라든지 본식을 위해서 제가 가장 열심히 시간을 들이고 있는 분야가 바로 피부 관리예요. 물론 스킨케어도 정말 정말 중요하지만 제가 정말로 신경 쓰고 있는 건 바로 클렌징이에요. 아무리 비싸고 아무리 좋은 스킨케어를 써도 클렌징이 제대로 안 되어 있다면 당연히 무용지물이겠죠? 그래서 오늘은 요즘 저의 피부 성수기, 이 피부 성수기에 가장 큰 효과를 준 저의 깐달걀 클렌징 루틴법과 제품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워낙 제가 작년부터 열렬히 추천드렸고 사용했던 제품이라 또 본사에서 너무 좋게 봐주시고 최대 오십사 퍼센트 할인율에 스페셜 이벤트까지 준비된 마켓을 또 가져올 수 있게 됐습니다. 저 요즘 너무 행복해요. 진짜 그 어느 때보다도 칼을 갈고 가격, 구성, 증정품, 선착순 이벤트까지 이 또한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저 이렇게 인트로에서 강력하게 얘기한 적 없어요. 그리고 프리플러스 회사를 탈탈 털어내 네고까지 해온 마켓 공지까지 꼼꼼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영상도 go go! 그럼 먼저 클렌징 루틴을 알려드리기 전에 제가 애정하는 제품들 먼저 소개해드려야겠죠? 모두 제가 현재 클렌징 루틴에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이고요. 클렌징 추천템, 나이트 케어 추천템 등등 여러 가지 영상에서도 알려드렸었어요. 먼저 제가 작년부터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있는 저의 최애 폼클렌저 아시죠? 프리플러스 마일드솝A 제품입니다. 영상에서 자주 보여드려서 아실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한마디로 촉촉한 아미노산 거품을 가진 제일 중요한 단어, 저자극 폼클렌징이에요. 여기서 의문이 드는 점은 이 아미노산이라는 성분이 그렇게 피부에 좋아? 너무 궁금해서 저도 찾아봤거든요. 이 아미노산 자체가 단백질을 구성하는 최소 단위다 보니 단백질로 이루어진 우리 피부에 아주 친화적이고 그만큼 민감성 피부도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제형 자체가 정말 부드러운 크림 타입인데 소량만 사용해도 물을 살짝만 더해주면 정말 풍성한 아미노산 거품이 만들어지는데요. 이 아미노산 거품으로 세안을 해주면 속건조 없이 촉촉한 피니시감으로 마무리해줄 수 있어요. 제가 이 클렌저랑 좀 일가견이 있는데 클렌저가 피부랑 안 맞으면 진짜 그 즉시 얼굴이 붉게 올라오거든요. 근데 이 제품 쓰고는 아직까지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폼 클렌징 사용했을 때 미친 듯이 당기는 그 느낌, 클렌저에서 스킨케어 하기 전까지도 그 잠깐 동안도 속당김이 한 번이라도 느껴지셨다면 이 제품으로 한번 저를 믿고 바꿔보세요. 진짜 거품 자체가 촉촉 그 자체라 민감한 피부를 가지신 분들도 정말 만족스럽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이 프리플러스 마일드솝 A와 함께 추천드렸던 저의 깐달걀 각질 케어템으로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 수이사이 뷰티 클리어 파우더 워시 N 제품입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폼 클렌저는 요건데 얘도 클렌저인가 싶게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죠? 이렇게 용기 안에 들어있는 효소 파우더 타입 클렌저예요. 손에 이 효소 파우더를 덜어내주고 물을 살짝 더해주면 효소 거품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 효소 거품이 묵은 각질, 피지, 블랙헤드 등등 이 피지들을 녹여서 매끈하고 보송한 피부로 가꿔주는 그런 효소 클렌저예요. 그리고 이미 이게 확실한 각질 제거 효과를 갖고 있어서 일본 여행 가면 사와야 하는 구매 필수 리스트에 들어있는 유명한 제품이기도 해요. 저는 이거 실제로 제 친구들이 쓰는 것도 봤고 얼마 전에 제가 또 일본 가족여행을 다녀왔는데 그 브이로그에서도 제가 찍어왔거든요. 마일드솝 A, 뷰티 클리어 파우더 워시 두 제품 모두 드럭스토어 인기 매대에서 판매되는 걸 제가 직접 제 눈으로 보고 왔습니다. 또 이게 워낙 제품 휴대가 간편하다 보니까 여행 필수템으로도 아주 유명해요. 추가적으로 제가 이 마일드솝 A를 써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프리플러스의 다른 제품들도 사용해봤었거든요. 그 중에서도 같이 사용해주면 더더더 효과가 좋은, 더 완벽한 클렌징을 할 수 있는 프리플러스 오일 세럼 클렌징도 함께 보여드릴게요. 저는 워낙 색조 메이크업을 좋아하기 때문에 꼼꼼한 클렌징을 위해서 클렌징 오일, 클렌징 폼, 이중 세안을 필수적으로 하는 편인데요. 다만 다만 이 오일이 제 수부지 민감성 피부에서는 알러지를 유발하는 가장 예민한 제품군이라 제품을 자주 못 바꿔요. 하나 잘못 썼다가 병원을 가야 할 정도로 피부가 한번 완벽히 상한 적이 있어서 무서운 제품군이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처음 사용했을 때부터 그 붉게 올라오는 자극이 정말 느껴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또 오일 사용 후에 잔여감이나 끈적임 없이 약간의 보습 감이 느껴지는 그 피니쉬감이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지금까지 사용해봤던 클렌징 오일 제품 중에 제가 느꼈을 때는 그 바비브라운 클렌징 오일이랑 살짝 사용감이 비슷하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프리플러스에서 찾은 꿀템이 하나 더 있다면 프리플러스 마일드 샤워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왜 미스트 사용하고 나면 수분 싹 날아가서 건조해진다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죠? 근데 이 제품은 마일드솝 A와 마찬가지로 아미노산 계열의 그 보습 성분 덕분에 수분 증발은 막아주고 피부에 빠르게 수분을 보충해줄 수 있는 그런 촉촉 미스트 제품이에요. 이게 백육십오 그램짜리 그냥 일반 사이즈인데 저는 이 <laughs> 대용량 사이즈도 쓰고 있을 정도로 욕실 혹은 파우더룸 어딘가에 아주 두고두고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 미세한 안개 분사력 덕분에 저는 토너 대용, 미스트 대용, 건조하면 수시로 뿌려주는 수분 급속 피부 충전용 제품으로도 너무 추천드립니다. 사용해보시면 아마 피부에 싹 흡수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특히 이렇게 세안 클렌징 한 후에 그냥 쓱쓱 뿌려주기 너무 좋습니다. 이제 앞서 소개한 제품들로 제가 어떻게 클렌징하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재 제 클렌징 루틴법은 포인트 메이크업 리무버를 제외하고 동일한 제품 그리고 동일한 루틴으로 클렌징 해주고 있습니다. 일단 크게 저는 메이크업 했을 때와 맨얼굴 혹은 선크림만 발랐을 때의 클렌징법 이렇게 딱 두 가지가 있는데요. 둘 다 같은 루틴이지만 아무래도 메이크업을 했을 때는 포인트 메이크업을 지워줄 수 있는 립앤아이 리무버를 사용한다는 점, 그 점만 추가될 것 같아요. 고로 메이크업을 했을 경우에는 먼저 립앤아이 리무버로 진한 색조들을 쓱쓱 닦아내줍니다. 이 부분만 추가되는 단계예요. 이후로는 모두 동일합니다. 두 번째로 프리플러스 오일 클렌징 세럼을 적당량 손에 덜어내어 얼굴 곳곳에 돌돌 문질러주면서 도포해줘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점, 여기서 바로 씻어내시면 안 되고요. 손에 물을 살짝 묻혀서 한 번 더 얼굴 전체에 마사지 해주듯이 돌돌 문질러 주시면 아마 하얗게 유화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 유화 과정을 거쳐야 피부 위에 있던 선크림, 뭐 불순물 등등 다 녹여 없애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클렌징 오일 사용하실 때는 꼭 그 유화 과정을 거쳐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 프리플러스 마일드솝 A를 소량 손바닥에 덜어내서 물을 살짝 묻혀서 손으로 비벼주세요. 워낙 순한 제품이지만 일 차적으로 손에서 풍성한 거품을 만들어준 뒤에 얼굴에 거품을 올려서 클렌징 해주는 게 훨씬 더 순하고 촉촉하게 클렌징 해줄 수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식물성 아미노산 계열을 사용한 이 마일드솝 A는요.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클렌징 해준 후 급격하게 속건조가 느껴진다거나 피부가 당기는 일이 없어요. 이 사용감 때문에 제가 이 제품에 정착한 가장 큰 이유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큰 포인트예요. 저는 세안하고 이빨을 닦는 편인데 이빨 닦을 때까지 얼굴이 땡길 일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저는 일주일에 두 번 정도는 이 프리플러스 마일드솝 A를 사용해줄 때 이 수이사이 뷰티 클리어 파우더 워시랑 이렇게 함께 섞어서 사용해주고 있어요. 이 두 조합은 깐달걀 피부템으로 한번 소개해드렸던 조합이기도 하죠. 이 마일드솝 A의 깨끗하고 촉촉한 클렌징력과 이 수이사이의 각질 제거 효과가 합해지면 진짜 클렌징 끝판왕, 깐달걀 피부로 향하는 첫걸음이 완벽하게 완성됩니다. 데일리로는 이 프리플러스 마일드솝 A, 여행 혹은 외출 시에는 간편하게 수이사이, 각질 and 깐달걀 스페셜 케어로는 이 두 제품의 조합으로 한번 사용해보세요. 실제로 저는 이렇게 클렌징을 바꿔준 후에 피부 컨디션이 정말 좋아졌다라는 걸 많이 느끼고 있어요. 정말 진짜 꾸밈 하나도 없이 꾸준히 씁니다. 계속 써요. 자, 그럼 이제 제가 준비한 마켓에 대해서도 설명드려야겠죠? 두구두구두구두구. 제가 지금까지 준비한 마켓 중에 요번이 역대급이에요. 이번 마켓은 제가 워낙 영상에서 프리플러스에 대한 애정을 듬뿍 보여서 회사에서 너무나도 좋게 봐주시고 직접 제가 옵션 구성부터 해서 최대한의 혜택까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준비해 주셨거든요. 그만큼 정말 심혈을 기울였어요. 거기다 이번에 이 프리플러스 제품 패키지가 새롭게 리뉴얼 되었는데요. 착한 성분을 사용한 건강한 브랜드 and 제품인 만큼 이번에 패키지 또한 이렇게 백 퍼센트 재생종이의 단상자는 물론 이게 여러분 플라스틱이 아니에요. 이 본품 또한 식물 유래 플라스틱 제품을 사용해서 우리 지구를 생각한 지속 가능한 친환경 자원을 사용해서 아름다운 패키지로 리뉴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마켓으로 준비한 제품들 모두 리뉴얼된 새삥 패키지로 다 준비했습니다. 고로 패키지 리뉴얼 기념 파격 세일로 진행되는 첫 마켓이에요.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먼저 마켓 일정은요. 삼월 이십삼일 목요일부터 삼월 이십육일 일요일까지 단 사 일만 진행됩니다. 네이버, 공홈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구성, 할인율, 혜택일 거예요. 그리고 마켓 링크는 이 영상 더보기란에 공유될 예정이고요. 제가 마켓 진행하는 동안 인스타 무물도 계속 열어둘 예정이에요. 제 인스타 아이디 루치나 라이트나우 꼭 팔로우 해주시고 마켓 관련 혹은 제품 관련해서 궁금한 점 생기시면 언제든지 무엇이든지 물어봐 주세요. 그럼 가장 중요한 제가 준비한 마켓 옵션에 대해서도 설명드려 볼게요. 마켓 옵션은 총 세 가지예요. 심플하죠? 먼저 프리플러스를 처음 접해보시는 입문자분들, 이 입문자분들은 아무래도 대용량이면 좀 부담스러우시잖아요. 그래서 심플한 트라이얼 세트를 준비했습니다. 옵션 일 번은 가장 베이직한 깐달걀 클렌징 트라이얼 세트로 이 마일드솝 A와 이 수이사이 파우더 워시 오리지널 이게 열다섯 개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두 개가 한 세트인 구성이에요. 정가 삼만 오천 원에서 십오 퍼센트 할인된 이만 구천구백 원에 여러분 이 마일드솝 A 빅 샘플, 이 빅 샘플이 한 개 더 증정됩니다. 이름이 빅 샘플인 만큼 큼지막해요. 정가 사천사백 원 상당 용량이거든요. 용량도 넉넉해서 저처럼 여행 갈 때, 헬스장 다닐 때 파우치에 넣고 다니기 아주 유용해요. 그리고 다음 옵션 이 번, 요건 루치나의 강력 추천! 깐달걀 클렌징 오리지널 밸류팩 세트입니다. 이 프리플러스 마일드솝 A 세 개, 수이사이 뷰티 클리어 파우더 열다섯 개 입짜리가 두 개, 그러니까 총 서른 개죠? 요 세트예요. 세 개, 두 개. 요 구성은 정가가 구만 이천 원인데요. 무려 오십사 퍼센트 할인된 사만 천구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거기다 이 마일드솝 A 빅 샘플도 두 개가 증정됩니다. 트라이얼 버전을 훨씬 더 저렴하게 그리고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구성이에요. 클렌징 제품은 우리 매일매일 사용하는 제품인 만큼 넉넉하게 그리고 더욱 저렴한 가격에 구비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의 강추 옵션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옵션 삼 번은요. 앞서 보여드린 제 클렌징 루틴에 들어가는 핵심 제품들을 다 모아둔 구성으로 순둥 촉촉 저자극 클렌징 루틴 풀 세트예요. 제가 사용해본 프리플러스 전 제품을 담았고요. 이 프리플러스 마일드솝 A 두 개, 오일 세럼 클렌징 한 개, 마일드 샤워 레귤러 한 개, 이 수이사이 뷰티 클리어 파우더 워시 열다섯 개짜리 두 팩이에요. 이 구성으로 정가가 십일만 칠천 원인데 사십구 퍼센트 할인된 오만 구천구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풀 세트인 만큼 마일드솝 빅 샘플 또한 세 개가 더 증정됩니다. 그냥 말 그대로 폼 클렌저, 클렌징 오일, 수분 미스트, 파우더 워시, 그냥 클렌징 풀 구성인데 거기다 이 빅 샘플이 세 개면 본품 용량의 육십 퍼센트거든요. 이거 한 세트면 당분간은 아마 클렌저 따로 사실 필요 없으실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제품들로만 모두 담은 저의 사심 가득한 구성입니다. 이렇게 trial 팩부터 value 팩, 풀 세트까지 정말 다양하게 준비했죠? 모두 제가 사용해보고 꼭 추천드리고 싶은 구성으로만 준비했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세핑 리뉴얼 기념 첫 마켓으로 가장 큰 할인율은 물론이고 없던 옵션을 구매하셔도 이 마일드솝 A 빅 샘플이 증정돼요. 제가 이거는 진짜 마켓 구성할 때 미팅도 갔었는데 네고를 해오느라 내가 지금 네고왕을 찍고 있는 건가 싶은 수준으로 정말 찐득하고 깊은 이야기를 나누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번 기회에 나는 클렌징 세트 모두 구비해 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옵션 삼 번의 풀 세트.
여러분들의 클렌징 루틴에 따라서 다양하게 사용해 보실 수 있도록 추천 조합으로 구성해 봤으니까요. 어떠한 옵션을 구매하셔도 여러분들의 깐달걀 클렌징 루틴을 책임져 줄 수 있는 구성입니다. 마켓 옵션을 보시면 이 빅샘플 증정품까지 꼼꼼하게 챙겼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제가 본사에 다녀왔다니까요. <laughs> 이번 마켓에서 여러분들이 받으실 수 있는 혜택, 그리고 루치나 마켓 스페셜 이벤트까지 한번 정리해드려 볼게요. 정말 listen carefully 하셔야 돼요. 먼저 기본적으로 이번 마켓은 전 제품, 전 옵션 무료 배송이고요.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로도 구매 가능하십니다. 이 말은 즉슨 모아두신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 포인트가 있으시다면 사용하실 수 있고 또 결제 포인트도 받으실 수 있겠죠. 그리고 어떠한 옵션을 선택하셔도 프리플러스 마일드솝A 빅샘플이 증정된다는 거, 요거 한 개가 정가 사천사백 원 상당의 용량이에요. 그래서 생각보다 양이 정말 꽤 많아요. 일단 이 정품보다도 사이즈가 작아서 휴대하기도 너무 좋고, 또 저는 이거 들고 삼 박 사 일 여행을 세 번 다녀왔거든요. 정확히는 삼 박 사 일 두 번에 사 박 오 일 한 번. 근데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저는 이런 증정품 때문이라도 본품을 구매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이번 마켓에서는 무조건 한 개 이상, 최대 세 개까지 증정됩니다. 그리고 더욱 특별한 루치나 마켓만의 스페셜 이벤트도 준비했어요. 루치나 프리플러스 마켓에서만 진행됩니다. 구매해주시는 선착순 백 분께는 이 프리플러스 체험팩을 드릴 거예요. 이 프리플러스 watery 크림 한 개, 로션 샘플 한 개, 이렇게 두 개가 체험팩인데요. 어떤 옵션을 구매하셔도 증정되는 이 마일드솝A 빅샘플까지 합해지면 여행 때 챙겨가시면 뭐 다른 거 챙겨가실 필요가 없어요. 말 그대로 토너, 크림, 폼 클렌징을 한 번에 가져가시는 겁니다. 모두 드리는 건 아니고 선착순 백 분, 그리고 칠만 원 이상 구매해주시는 선착순 열 분께는요, 이만 오천 원 상당의 이 오일 세럼 클렌징 본품을 함께 증정됩니다. 샘플 아니고 본품이 나갈 거예요. 이거 구매 금액 기준도 제가 계속 낮춰달라고 요청드려서 정말 팍 낮춰온 거예요. 아, 좀만, 좀만 더, 좀만 더 해서 칠만 원에 쇼부 봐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 마켓에서 가장 많이 구매해주신 구매왕 한 분께는요, 놀라지 마세요. 짠! 프리플러스 스킨케어 삼 종 십일만 구천 원 상당의 제품이거든요. 로션, 에멀전, 크림 본품이 증정됩니다. 클렌저를 샀는데 스킨케어 풀세트가 따라왔네? 이런 셈이죠. 이 프리플러스 스킨케어도 모두 써봤는데 아니 이거 왜 안 유명하지? 왜 이거 많이 안 알려졌지? 할 정도로 진짜 수분감이 미쳤어요. 이게 원래 기존 패키지고요. 이게 새로운 리뉴얼 패키지예요. 이 증정되는 스킨케어 또한 리뉴얼된 새삥으로 준비했습니다. 증정품도 새삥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고로 만약에 이번 마켓의 구매왕이 되셨는데 칠만 원 이상 구매 선착순 안에 들었다? 또 선착순 백 명 안에 들었다? 하시면 제가 준비한 특별 이벤트 진짜 다 가져가시는 거예요. 이벤트 증정품으로도 쓸데없는 거 단 하나도 넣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제가 이렇게 부탁드릴게요. 정말 꼭 가져가세요. 저는 사실 스킨케어보다도 클렌징 제품에는 피부가 더 더 더 예민한 편이라 이 클렌저는 특히 제품군을 많이 바꾸지 않아요. 과거에 에스엔에스 광고템 혹은 입소문템이라고 해서 뷰티 유튜버로서 또 다양한 제품을 발굴해내고 싶은 마음에 혹 하고 바꿨다가 피부염도 생기고 난생 처음 피부과에 가서 정말 크게 고생을 한 경험이 있거든요. 그 경험 이후로는 특히 이 클렌징 제품에는 엄청 예민하고 깐깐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런 제가 이건 찐이다 라고 외쳤던 제품들이고요. 이제는 정말 완벽 정착한 클렌징 템이에요. 이전 영상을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광고도 아니었고 제가 작년 겨울에 어떻게 하다가 써보고 마음에 들어서 아마 처음 추천템 영상으로 소개해드렸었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른 영상에서도 추천드렸었는데 이후로 또 본사에서 너무 좋게 봐주시고 일월에 광고도 주시고 이렇게 좋은 구성과 혜택으로 마켓까지 열 수 있는 기회가 다 진짜 여러분들께 꼭 보여드리고 싶어서 정말 정말 열심히 준비한 마켓입니다. 특히 제가 메인으로 소개해드린 이 프리플러스 마일드솝 A는요. 여태까지 제가 써본 클렌징 폼 중에서 사용감으로 베스트 쓰리 안에 들 정도로 정말 마음에 드는 제품이고요. 함께 꿀조합으로 소개해드린 이 수이사이 뷰티 클리어 파우더 워시 N은 워낙 이전부터 일본 여행 가면 사오는 제품이기도 하고 또 각질 케어템, 여행 필수템으로 이미 유명하죠. 이 두 제품을 메인으로 여러분들의 클렌징 루틴에 맞는 다양한 구성으로 준비해봤으니까요. 나는 클렌저 유목민이다. 촉촉 저자극 순딩 클렌저를 원한다. 저처럼 중요한 일을 앞두고 있다. 피부 성수기를 꿈꾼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꼭 써보세요. 만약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정말 언제든지 제 인스타 무물에 남겨주셔도 좋고 마켓은 역시 라이브죠. 토요일에 라이브도 할 예정이니까요. 많이 놀러오세요. 마켓 얘기뿐 아니고 진짜 별별 얘기 다 해요, 여러분. 또 이번 마켓은 준비한 이벤트도 많죠. 이왕이면 꼭 선착순 안에 드셔서 제가 준비한 스페셜 증정품들까지 싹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마지막까지 그 어느 때보다도 제가 특별하게 준비한 이 프리플러스 마켓을 어필드리며 이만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진짜 여러분 딱 사 일이에요. 절대 놓치시면 안 돼요. 그럼 여러분 우리 얼른 더 예뻐져요. 안녕!